자, 아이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종목의 전반적인 추세를 보면 급락 구간이 나온 이후 기간 수렴이 진행 중인 상황이었는데 최근 거래량 동반된 파동으로 수렴의 돌파가 나온 모습이네요. 이제 파동이 달라지고 관심 가질 수 있는 영역에 주가가 접어든 모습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현재 돌파 파동에 대한 조정 상황이 진행 중인 모습이고, 전일 변곡의 흐름이 잡힌 만큼 이천 원을 손절가로 볼 수 있겠습니다. 다만 손절가와 이격이 있을 뿐더러 기간적인 투자가 들어갈 수 있는 자리이다 보니까 눌러주는 영역에서 매수 타점을 잡는 게 좋아 보이고, 손절가 이탈 전까지 모아가는 관점으로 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매도 구간은 직전에 언덕에서 저항을 받은 만큼 일 차 목표값으로 보시고 몸통으로 저항을 잡아주는 돌파 흐름 이후 기술적인 눌림 타점이 나올 수 있으니 이 부분도 같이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이후에는 상대적으로 매물이 약하기에 어, 파동이 더 커질 수 있다는 점까지 어, 같이 체크하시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하이드로 리튬은 직전에 분석해드린 종목이네요. 제가 이때 이만 이천칠백, 팔백 원을 보유선으로 잡고 어, 이탈하려는 모습에 매도했던 종목이고, 기간적인 투자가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기회비용을 살리는 관점으로 접근한 것이다 라고 언급드렸는데, 현재 와서 보니까 정확하게 움직이는 모습이죠. 일단 금일 수렴 돌파 시도하려는 모습은 긍정적이나 아직까지는 명확한 방향성을 잡았다라고 보기에는 무리가 따르겠습니다. 따라서 가장 이상적인 모습은 이 수렴 상단과 이 저항 구간을 거래량이 동반된 장대 양봉의 이 몸통으로 잡아줄 때 다시 상방으로 잡아갈 확률이 커지고 어, 대파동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따르겠습니다. 만약에 금일 종가가 수렴값 안에 갇힌다면은 단기 가격 기간 조정이 나올 수 있다는 점을 어, 염두해야 하기에 나오는 상황에 따라서 다시 영상 업로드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DSC인베스트먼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종목의 추세를 보면은 현재 장기 하락 박스 흐름을 나타내는 상황이네요. 일단 방향성을 잡았다고 보기엔 어렵지만 최근에 거래량 동반된 캔들이 연출되면서 돌파 시도하려는 모습을 보이는 만큼 매매 시나리오를 잡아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일단 손절가는 사천삼백사십오 원, 그리고 사천구십 원 정도 두 군데로 보이고, 이탈 전까지 매수 영역을 잡으시면서 각자 포지션에 따른 대응 방향성 잡아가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아직 큰 추세가 하방을 그리고 있다 보니까 기간적인 투자가 들어갈 수 있고 돌파 기대감의 영역으로 보셔야 하는 구간이니 기회비용을 살리고 싶다 하시면 먼저 장기 하락 박스가 전환되는 파동을 보내주고 나서 접근하는 게 더 좋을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면서 좀 바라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코윈테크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추세를 먼저 볼게요. 이 고점을 낮추고 저점을 낮추는 하락 박스의 흐름을 보이다가 더 이상 저점을 낮추지 않고 올리면서 수렴의 형태를 띠고 있죠. 그러면서 현재 수렴 막바지 부근에서 돌파 시도하려는 모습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투자자의 관점으로 봤을 때 어떻게 접근해야 할까요? 일단 조만간 방향성이 결정될 수 있는 영역이고 돌파 기대감이 따를 수 있는 자리인 만큼 비중의 일부 소액 정찰병 정도는 접근할 수 있겠습니다. 아니면 수렴 하단값에서 가격적인 메리트로 이 저점 추세를 손절 잡고 기간 투자하는 방법도 있으며, 명확한 추세의 전환이 나오는 파동을 보내주고 눌림 영역에서 기회비용 살리는 매매도 가능하니까 각자 성향에 따라서 대응 방향성 잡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티피씨글로벌은 예전에 분석해드린 종목이네요. 당시 큰 그림상의 흐름은 긍정적이지만 이 수렴의 돌파가 나오지 않았었던 만큼 관망하는 스탠스 잡는 게 좋겠다고 언급드렸는데, 현재 상황을 봤을 때는 명확하게 내려가던 하방 추세에서 전환된 모습이고 관심 가질 수 있는 영역에 들어왔기에 매매 시나리오를 잡아볼 수 있겠습니다.
일단 단기 손절 라인은 삼천이백사십 원으로 보이고 손절가와 가깝기 때문에 비중의 일부는 접근할 수 있는 자리로 보여지는데, 이탈 시에는 돈 들어온 캔들의 시가를 손절 라인으로 봐야 하기에 손절 폭이 커질 수 있어요. 그래서 현재는 정찰병 관점으로만 보시고 이탈될 수 있는 영역까지 크게 열어두면서 이격에 따른 리스크 관리에 초점 두시면서 종목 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차백신연구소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종목은 전반적인 흐름 봤을 때 이 앞전에 거래량 동반된 파동으로 추세 전환이 나오고 나서 매물 소화하는 흐름이 나왔는데, 생각보다 매물의 압박이 강한 탓인지 주가를 더 이탈시키면서 현재는 기간 박스 흐름이 진행 중인 모습이네요. 일단 이탈시킬 때도 거래량을 죽이는 만큼 이 파동 자체는 전부 매집으로 보이고, 어, 현재 가격이 세력의 상단가보다 유리한 가격으로 보여집니다. 우선 금일 단기 기간 박스 매물을 소화하는 흐름을 보이면서 상승 의지를 내포하는 상황으로 보이고, 기간적인 투자는 들어갈 수 있으나 크게 리스크가 따르는 자리는 아닌 만큼 모아가는 관점으로 볼 수 있는 영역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저항 라인을 몸통으로 잡아주는 흐름 나올 때 탄력이 강해질 수 있고, 저항이었던 가격 구간은 기술적인 눌림 타점이 나올 수 있으니까 이 부분까지도 같이 참고하시면서 좀 바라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